짠. 디저트. 대림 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날씨가 추워요. 갑자기 추워졌어요, 날씨가. 그 중국 먹방할 때 먹는 그 음식들 사고 또 중국 간식들 살 거예요. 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와, 와, 맛있겠다. 와, 이거 진짜 크다. 이게 안 매운 고추래요. 진짜 크죠? 고추가 이렇게 커요. 이거 하나 사가야 되겠다. 그죠? 이것도 마라탕에 넣으면 진짜 맛있잖아요. 음, 신기하다. 어, 이거. 깡, 비비비. 뭘 사지? 어, 이거. 이거 많이 봤는데. 아, 링곱창이다. 링곱창. 어, 뭐 살까요? 음, 돼지꼬리. 우와. 다음에는 이걸 먹어요. 두리안을 발견했습니다. 이거 사가야지. 아, 죽습니다. 이 탕후루. 탕후루도 하나 사고. 이거랑 이거랑 뭐가 틀려요?
깨 있는 거, 깨 없는 거.
두 개 사야지. 이거는 마라탕에 넣는 것들이고,
지금 가게 들어와야지 또. 예, 알았어요.
이것도 맛있고, 이것도 맛있고, 이게 또 맛있겠다.
어?
전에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.
이게 지금 어서 보이지?
이거 빵처럼 구워 먹는 거 따로 냉동으로 파네요.
이거 없는 지 오래됐어요, 이게. 이게 맛있어요.
와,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많이 샀나? 으아. 마라탕이 너무 맛있죠? 이거랑 마늘. 오늘 사온 중국 음식 먹방 할 때 요거 중국 고추니까 이것도 같이 먹어볼게요. 진짜 커. 추천받아서 사온 거고, 오늘 사온 음식을 양념해볼게요. 이거 입가심으로 먹어야지. 기름 없이 그냥 구워 팬에 구워 먹으면 맛있대요. 이것도 간식으로 <laughs> 먹어볼게요. 진짜 큰데요?
그냥 보기만 해도 느끼해요. 이것도, 이것도 많이 나오잖아요. 요것도 함께 먹어보고, 그 다음 요건 알죠, 저희? 소힘줄, 소힘줄 서비스. 다시 요리를 할 거예요. 이거를 다시 이 전체를 물에다 푹 삶고, 그 다음에 찌고, 그 다음에 마라 양념으로 다시 양념을 할 거예요. 제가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음, 회사 일도 바쁘고 해가지고 급식 음식 촬영했었거든요. 오늘 저녁은 급식 음식을 <laughs> 먹어볼게요. 라떼는 말이야, 급식 나왔던 거를 제가 여기다가 담아올게요. <laughs> 김칫국 한 장 나왔고, 소야볶음. 아, 너무 맛있죠. 소야볶음 나온 날은 거기에 제육볶음, 그리고 나물 같은 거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시금치. 아니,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고, 이게 정말 잘 나올 때, 잘 나올 때 반찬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밥 먹고 나서 입가심은, 아, 이거 제가 조금 <laughs> 먹었는데 배고파서 먹었어요. 우유로 마무리했죠. <laughs> 근데 요즘 급식은 진짜 잘 나온대요. 별게 다 나오더라고요. 정말. 음, 오늘 너무 추웠어요. 아, 따뜻하다. 국물부터 따뜻하게 몸을 데워주고. 먹방 오늘 이제 하기 전까지 제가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, 이게 회사 갔다 온 다음에는 음식 준비하는 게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. 먹방 준비하는 게. 그래서 꼭 <laughs> 먹방 전에 이렇게 저는 간단하게 밥을 먹어요. 음, 음, 티비 봐야지. 요즘엔 저 그거 되게 보고 싶었거든요. 김혜수 씨 나오는 그, 음, 보면서, 보면서 먹어야지. 수리남 있잖아요. 수리남을 하루에 다 봤어요. 너무 재밌더라고요. 짠. 탕후루. 음. 음. 아유, 쉬어.
요 겉에 먹는 비닐이에요.
자, 먼저 다룰 분야는 남녀의 교 열흘에 한 번씩 관계를 맺는 것이 좋습니다.
티비. 제가 먹은 밥.
열아홉 살 이틀에 한 번은 해야.
이거 마저 먹고 요리 시작할게요. 자, 좀 더 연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푹 삶아줄게요. 한 시간 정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국 먹방에서 나오는 음식들을 이렇게 대림 중앙시장에서 사와봤어요. 그리고 제가 마라소스로 다시 양념을 했거든요. 얼른 먹어볼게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중국 아사기 고추래요. 같이 먹어볼게요.
피, 또.
아, 왜 이렇게 부드럽지?
와, 대왕순대네요. 대왕순대. 진짜 커요. 음? 안에 찰밥이에요.
디저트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. 안녕.